아니면 자기가 잘하는 부위가 있잖아. 매일 매주 이렇게 운동을 하다 보면은 내가 잘하는 부위가 경력이 길어질수록 결국 근육의 동원율이 좋아진단 말이야. 요추라는 부분을 너무 과하게 꺾지 말고 여기 앞에를 최대한 든다 생각하면 돼. 그러니까 뒤를 신경 쓰면 안 돼. 자꾸 뒤를 더 꺾, 과하게 들어버린다고 생각하는데 여기서 밀면서 죽지 않게. 이 프레임은 이렇게 누워있는데 내 손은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되면 이렇게 돼야 된단 말이야.
네.
근데 만약에 이렇게 안 하고 이렇게 한다고 치면 바이올린 치는 거 마냥 이렇게 움직인단 말이야.
그, 그렇죠.
자, 안녕하십니까. 리틀자이언트 박세현입니다. 오늘은 프로틴짐에서 가슴 운동을 해볼 건데, 가슴 운동하기 앞서서 좋은 제품을 한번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삼대백에서 크레아퓨어 크레아틴이라고 나왔습니다. 얘는 크레아퓨어 자체 원료 인증 라이센스를 발급받아서 안전된 원료와 품질이 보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부원료가 함유되지 않아서 그 크레아틴 백 퍼센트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식약처 기능성을 인정받은 건강기능식품 크레아틴이라고 합니다. 알약 형태로 이렇게 돼 있어서 하루 두 정 두 번, 총 네 정을 먹으면은 삼천 밀리그램의 크레아틴 섭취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알약 크기가 부담스럽지 않아서 드시기에는 그 불편하지 않으실 거예요. 그리고 원래 우리가 분말에 타서 먹잖아요. 그러면 흘리는 이런 번거로움 없이 그냥 간편하게 섭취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크레아틴은 한 번 먹는다고 바로 효과가 나타나는 게 아니고 꾸준히 섭취하셔야 돼요. 부작용이 굉장히 적다고 보시면 돼요. 되게 품질이 높은 보충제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제 더보기란에 링크랑 할인 코드 리틀자이언트 십오 띄워드릴 테니까 고정 댓글이랑 좋은 제품, 좋은 가격에 섭취해 보시길 바랍니다. 크레아틴은 저는 무조건 추천드립니다. 자, 가슴 운동 가보시죠. 오케이. 오늘 첫 번째 종목으로는 이 horizontal press로 진행해 보겠습니다. 오케이. 이게 웜업 할 때 영 점을 잘 맞춰야 돼. 뭐 넓이라든지 이런 거.
horizontal이 생각보다 무겁잖아요.
어, 무거워 이거.
그러면은 얼마나 올려서 하세요?
한 네 장 반, 네 장? 그냥 컨디션 따라 다른 것 같아. 그래도 네 장은 무조건 기본으로 하려고 하고, 뭔가 좀 오늘 가볍다, 컨디션 좋다 하면 네 장 반. 보조자가 있으면 보통 네 장 반까지는. 근데 오늘 보조자가 없으니까.
보조자 있죠?
아, 맞네, 보조자 있네.
네.
오케이.
본 세트까지는 좀 적게 가져가시네요.
음, 좀 정크 볼륨을 좀 줄여서. 그러니까 사실 얘네 여기서 많이 하면은 아 뭐 많이 해도 상관없는데, 내가 생각하는 게 우리가 경력이 좀 생기고 아니면 자기가 잘하는 부위가 있잖아. 매일 매주 이렇게 운동을 하다 보면은 내가 잘하는 부위가 경력이 길어질수록 결국 근육의 동원율이 좋아진단 말이야. 그러니까 옛날에 내가 했던 것보다 더 느낌도 잘 오고, 그러다 보니까 옛날에 했던 것보다 금방 지쳐. 더 오히려. 그러니까 많이 쓰이니까. 그러니까 우리 탑세트 개념이라 보면 돼. 완전 초보자들은 하는 거 비추. 아 뭐 해도는 되는데 잘한다고 하면은. 근데 만약에 내가 자세가 익숙치 않다, 근육에 대한 인지력이 좀 떨어진다 하신 분들은 탑세트보다는 점진적으로 그냥 많이 하면서 올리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러면 동작에 대한 반복 숫자를 더 많이 할 수 있으니까. 그러고 나서 내가 동작에 대한 반복 숫자가 원활하게 이루어지고 근육의 인지가 원활하게 됐다고 했을 때 이렇게 탑세트를 진행해 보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오늘도 매시브와 함께.
그치. 십. 오, 좋아.
오늘은 루틴을 어떻게 가져가십니까?
얘하고 덤벨 프레스 할 거야. 근데 오늘 덤벨도 인클라인을 안 하고 플랫으로 한번 해보려고.
어, 요즘은 인클라인을 많이 하는 추세잖아요.
난 추세를 따라가지 않지.
어,
<laughs> 아니, 장난이고. 플-, 인클라인도 하고 플랫도 연습하고 둘 다 하면, 그러니까 결국엔 가슴을 전체적으로 다 쓴다고 생각하면서 하니까 인클라인을 해도 결국 근데 사실 인클라인에서도 흉추 신전을 내가 강하게 걸다 보면은 옆모습 봤을 때 플랫이랑 비슷하긴 한데 손의 각도가 좀 더 위에 있어서 좀 더 위에 그 가슴 섬유가 비중이 좀 있는 거지 다 쓰여.
그럼,
그냥 다 쓰인다고 보면 돼.
그럼 덤벨 프레스하고 또 뭐 하십니까?
Incline machine press 하고 옆에, 옆에 바로 decline. 몇 개 하려나?
다섯 개 할 것 같은데요.
다섯 개?
예.
<laughs> 가본다.
하나만 더.
와, 열두 개.
와. 형님 지금 얼굴색이 옷색이에요.
아, 얼굴 터질 것 같아. 와. 그리고 가슴 운동 어려워하시는 분들 있잖아. 꿀팁이라기보단 그냥 내 생각을 얘기하면 이 흉추 신전 있잖아. 이렇게 드는 거 가슴. 흉추라는 애를 최대한 신전을 좀 더 과하게 해보세요. 근데 여기서 주의해야 될 점은 요추라는 부분을 너무 과하게 꺾지 말고 여기 앞에를 최대한 든다 생각하세요. 그러니까 뒤를 신경 쓰면 안 돼. 자꾸 뒤를 더 꺾, 과하게 들어버린다고 생각하는데 여기서 밀면서 죽지 않게 엄청나게. 그래서 생각보다 많이 들어야 돼요.
음.
이, 이 느낌을. 허리를 꺾는 게 아니라 앞에를 늘린다는 생각으로. 오케이.
오, 여덟 개.
몇 개 했어?
여덟 개.
하, 넘어가야지. 덤벨 프레스로.
그러면 이제 좀 종목을 많이 일부러 안 가져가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금방 지쳐.
아,
그러니까 가슴이라는 근육 성질 자체가 속근섬유가 엄청 많단 말이야. 다른 근육에 비해서. 폭발적으로 힘을 쓸 수는 있지만 금방 지친다, 애들이. 근데 맞는 것 같아, 진짜. 내가 경험으로 해봐도 유독 다른 부위에 비해 가슴이 금방 털리고, 아마 이제 운동 좀 하신 분들은 공감하실 거야. 가슴 근육은 금방 털리는 거. 그리고 이것도 공감할 거. 지금 막 하면 엄청 딱딱하잖아. 털리잖아. 어떻게 되면 힘 주면 말랑말랑해.
맞아요.
어, 너도 경험해봤지? 그러니까 너도 운동하니까 알 거 아니야. 가슴은 금방 털리는 거 맞지? 오케이. 맞지. 오.
정신이 좀 풀리신 것 같은데.
어? 아, 집중하고 있어. 우리 채널에서 농구 한번 하고 싶은데.
남빌정.
아, 정건이랑?
네.
아, 뭐 누구든 그냥. 아, 뭐 나 혼자 하든 뭐.
몇 년 만에 하는 거죠, 하게 되면?
십 년만 하는 거지.
십 년 만에 농구 해봤습니다. 오, 오, 괜찮을 것 같아요. 한번 할까요?
그러니까.
제 생각, 제가 한번 생각해볼게요.
생각 좀 해봐.
예.
오, 오, 오.
좀 털리신 것 같은데?
어, 그러니까. 아, 어.
horizontal에서 털리신 것 같은데.
한 번 더 하면 삼 세트, 오 세트밖에 안 했는데 벌써 털린 것 같아.
세현이 형이 진짜 가슴 진짜 좋습니다, 여러분.
근데 난 이게 넓은 편은 아니어가지고. 아, 넓었으면 더 좋아 보일 텐데. 마지막은 드랍 세트로 하겠습니다. 딱 오십 퍼센트 줄여서 해보는 걸로. 오케이. 오케이. 와.
오케이.
다음은 incline 엠티에스.
Incline 엠티에스 이제 한번 해보게. 어, 아씨, 몸이 안 들어가. 위에 올려도 되겠다.
Incline 엠티에스 할 때 제가 궁금한 게 있는데 이 의자의 높, 높낮이 있잖아요.
아, 아, 너, 어, 아, 지금 젖꼭지 여기 있잖아.
그거를 어떻게 포지션을 선택하세요? 네.
아, 물론 이렇게 해도 되는데, 그러면 옆에서 봤을 때 손이 여기 있잖아.
네. 네.
이 프레임은 이렇게 누워 있는데 내 손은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되면 이렇게 돼야 된단 말이야.
네.
근데 만약에 이렇게 안 하고 이렇게 한다고 치면 이런 우리 바이올린 치는 거 마냥 이렇게 움직인단 말이야.
네. 그쵸.
그게 아니라 애초에 위에 맞춰서 흉추 신전 해주고 내 상완의 포지션도 딱 이 프레임에 맞게. 그럼 여기서 그대로 퍼올리면 돼. 내릴 때 그대로 내려오고.
음.
그럼 이렇게 돌 일이 없지. 너무 손이 밑에 있는 게 아니라 딱 여기로 떨어지니까. 그래서 재상이 형만큼 다 내리잖아. 재상이 형이 상체가 좀 더 나보다 기시니까.
네.
난 딱 요 정도? 어, 그럼 손잡이가 여기 있잖아. 근데 사실상 여기를 잡는 게 아니잖아. 여기 잡잖아. 그러면 약간 저 꼭지보다 위이지 사실.
음.
요 정도. 어? 오케이, 이렇게. 그래서 그대로 그대로 밀어주는 거야. 와! 아!
일 번 한 번만 보, 보여주세요.
일 번?
오우. 방금 형님 일, 일 번 잡았잖아요.
어.
진짜 거짓말 안 치고 약간 김건우 선수 몸이 보였어요.
어.
약간 작은 김건우 선수.
아, 진짜? 작은 김건우 형님.
예. 아, 근데 진짜 비슷한데? 어, 근데 진짜 느낌 있어요, 형님.
오케이. 우와. Decline.
밀 때랑 밀고 나선 최대한 이두 여기를 가슴에 최대한 붙이려고 하고.
가슴 뭐 사실 뭐냐, 많이 어려운 건 없죠.
너도 근데 가슴 운동을 좀 그래도 하는 편이잖아. 근데 어려워하는 분들도 어려워해, 가슴 운동을.
예.
그러니까 쓰이는 힘의 패턴이 조금 다를 수도 있고, 누구는 외회전이 잘 되는 반면 누구는 내회전이 잘 되고, 그러니까 다 다르단 말이야.
맞죠.
오케이. 와. 마지막은 플라이로. 보통 플라이를 케이블로 하거나 pec deck fly로 하거나 아니면 덤벨로 많이 합니다. 저는 세, 세 개를 되게 돌아가면서 많이 써요. 요즘엔 덤벨 많이 했고, 얘는 진짜 오랜만에 한다. 그러고 보니까 덤벨을 요즘 많이 했어, 덤벨. 근데 지금 덤벨 보시면 자리가 다 꽉 차 있어서 <laughs> 얘로. 어, 어, 힘이 안 들어가. 전화 물 좀 갖고 와도 되냐?
예.
물좀 저 일 호실 놓고 왔어. 오케이. 아, 오케이, 여기까지.
자, 이렇게 운동 후 body check까지 맞춰봤는데 어, 오늘 가슴 운동이 너무 잘 됐습니다. 그리고 오늘 제가 앞에 앞서 소개시켜드린 크레아퓨어 크레아틴 알약으로 이제 새로 나왔으니까 한번 믿고 한번 드셔보세요. 크레아틴은 그리고 장기 복용해야 나타나는 점 인지하시고 꾸준히 한번 드셔보세요. 더보기란이랑 고정 댓글에 할인 코드랑 그 링크 달아드릴 테니까 많은 이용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